벨트가 마무리 됐고, 어, 시동을 걸어 본 다음에 끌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저기 시동을 걸어 본 다음에 끄고, 자, 엔진이 무척 조용한 차가 됐습니다. 시동을 끄고, 자, 엔진이 잘 회전하고 있어요. 자, 끄겠습니다. 자, 이렇게 끄고 이제 이 차 언더 코팅이 잘 됐나 보고 이제 엔진 오일 끓여 놓고 종료하겠습니다. 엔진 오일 오토미션 오일 끓여 놓으면 내일 이제 깨끗하게 쫙 빠지고 정비하는 영상에서 또 보면 되겠죠. 그것이 오늘 어, 마지막 저기입니다. 자, 보세요. 자, 지금 보겠습니다. 하체 언더코팅 이제 된 것을 이제 확인해 보시고 또 작업을 할 거예요. 자, 하체 부분에 언더코팅 깨끗하게 됐죠. 지금 이제 이 차는 이제 정말로 녹도 쓸지 않고 좋은 차로 잘 타고 다닐 수 있겠습니다. 머플러 부분에는 하는 거 아닙니다. 그 머플러 부분에, 부분, 부분에 언더 코팅을 발라놓으면 안 되는 거죠. 화재 위험이 있고 절대 발라서 안 되는 겁니다. 이제 하체 코팅 다 끝내놨고요. 이제 그 엔진 오일과 어, 미션 오일 이거 교환하기 위해서 이제 빼겠습니다. 자, 자, 도대체 오일을 차에서 요만큼이 나왔으니 도대체 이게, 아, 자, 자동 변속기 오일 일단 빼겠습니다. 자동 변속기 오일 빼고, 자, 이렇게 풀고 완전 완전 썩은 떡. 아, 정말 이렇게 완전 이런 상태인데 이걸 어떻게, 아, 이런 상태인데 이걸 어떻게 차 성능이 제대로 나오겠냐고요. 그리고요, 엔진 오일 이제 또 빼보겠습니다. 자동 변속기 오일 이만큼 나왔습니다. 아, 아, 이거 뭐 어디 애니카 오일 필터에 보니까 애니카 랜드 이렇게 써 있네요. 자, 엔진 오일을 빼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빼놓으면 내일 아침에, 예, 일할 때 편하죠. 오일도 떡이고요. 아, 참 진짜 엉망진창, 엉망진창이에요. 이게, 이게 도대체 이게 뭐냐고요, 이게. 아, 엉망진창. 그냥 엿처럼 아주 걸쭉해요. 자동 변속기 오일 없어요. 오일 필터도 이제 오일 필터까지 아예 풀러 놓을 거예요. 내일, 쪽 다시 작업할 때. 아, 오래도록 수고한 이 필터를 이제 고향으로 보내야 되겠죠. 다시 또 생산비가 나올 수 있도록.
오일을 다 쭉 빼서 고철로 보내서 다시 이제 신제품으로 만들어지게 자연 순환 법칙으로 보낼 겁니다. 자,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자, 우리 군인 아저씨 차 정비 끝나고 이제 어, 마무리 짓고 어, 내일 어, 정비 영상에서 청소 이런 거 많이 해야 돼요. 앞으로 그 영상에 보이지 않을게요. 이제 지금 정비 마치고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치모빌입니다.